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온 땅의 주권자 되어주시고 친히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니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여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아침의 첫 동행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 가운데 걸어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사는 동안에 그곳 가운데 평화를 주셨던 것처럼 내가 거하는 그곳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샬롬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로 인하여 우리 부서가 평화롭게 하시고 나의 팀이 안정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기업과 회사가 평화롭게 하여 주옵소서. 나로 인하여 내가 소속된 모든 곳들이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에덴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 나로 인하여 불편해지거나 불행해지거나 나로 인하여 더 짐스러워지지 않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보는 나와 남이 보는 내가 과연 일치하는지 생각하게 하셔서 안으로나 밖으로나 교회에서나 사회에서나 동일하고 정직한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치고 버거울 때 단 몇 분이라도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셔서 매 순간마다 주님께 안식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나를 통하여 변화될 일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